자, 천백이십일 번입니다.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해서 자, A랑 B랑 같은 행렬일 때 제곱의 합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같은 행렬이면 성분이 같아져야 되죠. 지금 같아져야 됩니다. Z제곱 마이너스 엑스제트는 자, 오가 되고, 자, 이엑스가 팔. 자, 그러면 x는 사가 되죠. 자, 여기다 넣어버릴게요. 사. 그럼 z제곱 마이너스 사제트. 자, 이거 넘겨서 마이너스 오는 영. 일, 오, 마이너스 오 해주시면 되니까 z는 마이너스 일 또는 z는 오가 되죠. 자, 그리고 사제트가 같습니다. 사제트는 이제트의 제곱 플러스 삼와이. 자, 영이랑 y 플러스 이가 같아져야 되죠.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자, 넣어주, 여기다 또 넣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 집어넣게 되면, 자, 오른쪽부터 적을게요. 이제트 제곱, 요거 넘겨서 마이너스 사제트, 마이너스 육은 영. 자, 이로 나눠주시면 z제곱, 마이너스 이제트, 마이너스 삼은 영. 일, 삼, 마이너스 삼. 자, z는 마이너스 일 또는 z는 삼이 되죠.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z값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z값 확인했죠. 자, x제곱은 십육, y제곱은 사, z의 제곱은 일, 따라서 이십일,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